진짜 개기다.
<clears throat> 아니, 원래 내가 보면 좀 <laughs> 이겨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잘못됐네.
아들 심지어 내가 아까 전에 만난 애야.
대머리?
아니, 아니, 맥크리.
음,
내가 다섯 시간 전에, 아니, 다섯 시간이, 일곱 시간 전에 추천 준 애야.
헐. 그래서 만난 거 아님?
보월님이 잘못했네.
아, 예?
어?
예? 차단.
이거 혹시 추천 제도가 이거 다시 만나는 건가? 정말 쓸데없는 제도인 것 같았는데.
아, 저으로? 이건 차단 각이다.
보여?
<laughs>
나의, 나의 잘못으로 만든.
와, 차별하는 거 봐.
당연히 차별은 둬야죠.
아, 너무하네.
음. 혹시 고인물 게임 세나 아시는 분?
세나?
아, 세븐나이츠?
세븐 나이츠?
와, 이걸 안, 안다고?
당연히 아는 게임을. 그거보다, 그거보다 더한 게임도 많이 알아요.
소름 돋아.
왜 이래.
제대로 아나?
응. 몬스터 길들이기?
몬스터 길들이기랑 넷마블 게임이잖아, 둘 다.
응.
내가 그거 처음에, 내가 그거 처음에 일에 삼 다시에 그 늑대인간 얻으려고 하다가 안 나와서 때려쳤어.
모두의 마블. 지금 새, 새 캐들 졸라 많이 나옴.
영웅의 군단이라고 알아요?
알죠?
내가 그거 게임 진행하다가 그 강아지 인간들 스토리에서 감동 먹어갖고 계속 할랬는데 연예인 캐릭터만 존나 뽑아서 안 해. 미친놈들.
<laughs>
누구였지? 에이오에이랑 막 그런 애들만 졸라 나오던데.
에휴, 그런 애들 때문에 하는 애, 애들이 있으니.